어, 제 산양산산 밭에 큰 나무가, 소나무가 쓰러져 가지고, 아, 피해를 좀 봤네요. 거기다 물이 또 실려 가지고, 예, 이렇게 밖으로 다 나왔어요. 아, 손해를 좀 봤습니다, 이거. 아, 이거 치워야겠어요, 얼른. 아, 톱이 있어야겠어요, 톱. 장비 챙겨서 다시 올라와야겠네요. 아이, 참, 그렇네. 예. 아, 삼은 잘 크고 있는데 자연재해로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저기도, 아, 또 올라가 봐야겠습니다. 여기까지. 또 어디 피해가 더 있는지 봐야겠습니다. 아, 아, 잘 컸어요, 삼은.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